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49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49장 1절에서 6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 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암몬에 대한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여러분들 저기 기독교인들이 오늘의 운세나 또 띠별 운수, 그다음에 뭐 타로 카드라든지 별점, 이것을 볼까요, 안 볼까요? 예. 다른 사람이 이제 어떤 그 미신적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 같이 말하면서도 내심 관심이 있는 경우를 이제 보게 됩니다. 궁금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어떨까? 내 인생은 어떻게 풀릴까? 이게 이제 궁금한 거죠. 그래서 보통 이 연예 프로그램 보면은, 방송 프로그램 보다 보면은 기독교 연예인 중에 무당한테 점 보는 거나 또 이제 그 관상 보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자신의 사주와 이제 점을 보는 장면이 버젓이 나오는 경우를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느끼는 게, 아, 뭐야, 저 사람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 맞아? 이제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이제 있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을 읽었지만 이스라엘하고 암몬은 원수 사이예요. 그러니까는 그 이스라엘하고 암몬이 원수 관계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암몬이 섬기는 몰렉에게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덧 이스라엘 그 내에 이 몰렉 제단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국경선 함부로 넘을 수 없잖아요. 군인은 그 지키고 있고 군인이 뭐 귀순하지 않는 이상 함부로 국경선을 넘어갈 수가 없는데, 이 우상은 솔로몬 때 또 그 전에도 일부 들어오긴 했지만 결혼 동맹이 결정적이에요. 결혼 동맹으로 쉽게 넘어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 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 암몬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면서도 이 이스라엘의 혼합주의, 이 혼합주의를 심판하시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고 몰렉도 섬기고. 그러니까 우리 속담 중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있잖아요. 이게 딱 이스라엘에 이제 맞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보면은 이방에 관한 심판 중에서 네 번째예요. 그 예언 중에 네 번째 심판인데, 첫 번째 우리 지난주 계속 봤지만 애굽, 그다음 블레셋, 그다음 모압. 이어서 이제 오늘 암몬 족속에 대한 심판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하고 암몬은 아까 말한 것처럼 원수예요. 적대적인 역사적 그러한 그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와 일본과 비슷해요. 그런 역사적으로 적대적인 그러한 경우가 너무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암몬은 BC 733년에 이 앗수르의 디글라 빌레셋 이 왕이 침공해서 이스라엘과 함께 속국이 됐어요. 앗수르에. 그리고 이제 암몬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BC 그 722년 북이스라엘 왕국이 망했단 말이에요. 앗수르에서. 그 일부 사람들은 포로가 되어서 세계 여러 나라로 다 흩어졌어요. 가나안에는 자기네 다른 사람 와서 심어놓고요, 사람들을. 그때 야, 이제 저 북이스라엘의 후손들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오지 못할 거야. 이렇게 추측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땅을 차지한 거예요. 차지했는데 어떤 땅을 차지했냐면 이스라엘의 갓지파. 갓지파가 이제 저기 지도에 보면 나오잖아요. 갓지파 조지역이에요. 조지역을 이제 그 지역을 이 암몬이 슬그머니 그냥 차지해 버린 거죠. 그 저기서 이제 계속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갈그미스 전투가 있었어요. 이게 애굽이 바벨론한테 완전히 박살난 이 전쟁이었는데, 이때 이제 모압하고 유다와 함께 바벨론 편에 섰어요. 이 암몬이. 근데 BC 600년에서 597년 사이에는 또 지난번에 본 것처럼 유다와 함께 반바벨론 동맹을 형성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정작 이제 바벨론이 마지막 공격에 올 때는 또 바벨론 편에 섰어요. 왔다리 갔다리 한 거죠.
근데 나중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왜 바벨론에 망했냐면 우리가 그 유다 총독을 임명한 그다랴 있잖아요. 이 그다랴의 암살을 암몬의 바알리스 왕이 사주했잖아요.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BC 582년에 멸망당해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1절에서 이 암몬이 섬기는 우상, 이 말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우리 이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하고 어때요, 관계가? 같은 혈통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자신의 그 딸에게서 낳은 벤 암미의 후손이에요. 벤 암미의 후손이에요. 둘째 딸에서. 그러니까 같은 적이에요. 근데 이 암몬 사람들이 아주 잔인하고 싸움을 너무 좋아했어요. 그게 이제 성경에 여러 군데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 사무엘 창세기 19장 38절에는 그 벤암민이라고 하는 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무엘 상 11절 2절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그러니까 아주 잔인해요. 그러니까 뭐 싸움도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이 암몬이 요단강을 넘어가고 이스라엘을 자주 침략했어요. 침략했다는 거는 자주 괴롭혔다는 거예요. 아모스 1장 13절에 이 말씀이 있는데요. 또 이거는 아주 얼마나 잔혹했는지가 나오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싸움을 좋아하는데 아주 잔인한 그러한 면이 있었던 게 바로 이 암몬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암몬의 욕심, 과욕, 그리고 이제 자기 지경을 땅을 넓히려는 그 마음이 잔인한 일을 서슴없이 하는 거예요. 이 민족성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암몬이 왜 갓지파, 이스라엘 갓지파의 땅을 소유하고 있느냐, 이게 지금 되묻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은 또 뭐냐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의 언약 백성이다. 그래서 자식도 있을 거고 앞으로 상속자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약속의 땅에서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그런 약속의 자손이 대대로 이어질 것이다 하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확신해 주는 그 말씀이 오늘 아까 그 1절에서 한 말씀이 그 말씀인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말감은 제가 그 칼럼에도 썼지만 산울 이야기에 이게 이제 암몬의 민족신 밀곰에 대한 별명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로 나와요. 몰록, 밀곰, 말감 다 같은 말이에요. 다 같은 그 말감 신을 섬기는 건데요. 이 우상숭배가 뭐가 문제가 있냐면 정결의식을 행하는데 그 정결의식에 자식을 제물로 드려요. 그래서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증스러운 이 인신 제사로 유명한 게 바로 이 말감 신의 정결의식이에요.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암몬의 수도가 랍바예요.
네.
저 랍바에 전쟁 소리가 들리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랍바는 어디에 있었냐면 얍복강 상류에 세워진 고대 도시 암몬의 수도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저기 사무엘 하 12장에 보면 물들의 성읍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까 말한 얍복강 상류에 세워지고 물도 풍부하고 비옥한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요르단의 수도인 암만과 동일한 지역이에요. 같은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랍바는 교통과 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수도 랍바에 지금 살육, 그러니까 파괴 행위로 전쟁을 통해서 비명소리와 두려움, 그 두려워하는 신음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읍은 폐허더미가 되고 모든 마을은 불탈 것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 6.25 다큐멘터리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서 보면 서울이나 평양이나 폭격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처참한 그러한 도시를 우리가 다큐멘터리 통하면 볼 수가 있어요. 거기서 보면 막 아이들 엄마 아빠 죽어갖고 막 울고 있고 아주 그 건물들은 다 폐허가 되죠. 폭격으로. 평양 같은 경우는 아예 쑥대밭이 되었죠. 그 지금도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보면 이제 전쟁과 그 테러의 그 참혹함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옛날 전쟁이나 현대 전쟁이나 마을이 불타고 사람이 살 수 없는 잿더미가 되는 건 똑같아요. 이거는 뭐 예전에 지금이나 똑같이 살상과 그리고 모든 마을이 사람이 살 수 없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은 이 암몬의 불탄 성읍들을 아까 마지막 절 거기 보니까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될 거라고 약속을 하고 계세요. 결국 암몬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그 고관들이 아멘. 그러니까 암몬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수도 랍바가 잿더미가 되었으니까 너희 헤스본의 주민들, 그러니까 암몬의 도시죠, 중요 도시들, 그리고 랍바의 주변의 성읍에 사는 사람들 다 굵은 베옷을 입고 통곡하라는 거예요. 애곡하라는 거예요, 지금. 왜? 다 자기 같은 백성들이 동족이 죽어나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때 지금 사람들은 이 바벨론의 침략에 허둥지둥 안전한 데가 어디지 하고 찾아 돌아다니면서 지금 허둥지둥 되는 모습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 뛰어다니면서 안전한 곳을 피난처를 찾아다니는데 울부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어요? 다른 민족의 그 신들처럼 암몬의 신이 포로로 잡혀간다. 아까 그 말감의 그 자기들이 수호신인데 이 말감이 포로로 잡혀간다. 근데 포로로 잡혀가는데 누구도 잡혀가느냐? 이 신을 섬기는 제사장, 그리고 이 신을 섬기던 고관들, 지도층들도 다 잡혀간다는 거죠. 결국 그 암몬이 다 무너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쟁은 보면요, 전쟁은 기존 체제를 뒤엎는 게 전쟁이에요. 후유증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어떤 사회가 가지고 있던 가치, 질서, 그리고 시스템이 모두 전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전쟁을 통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문화적 강제적 교류가 생겨요. 침탈이라고 그러죠, 결국. 그래서 한 나라를 완전히 바꾸는 일이 돼버려요. 근데 이 전쟁은 어떤 한 사람이나 계층에게는 기회가 돼요. 유리한 면이 있죠. 그런데 또 <coughs> 기득권층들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박탈당하는 일들이 또 벌어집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가까운 나라 일본이 우리 조선을 숱하게 그 침략했잖아요. 그리고 또 임진왜란, 장기전 이렇게 펼쳐지면서 자동적으로 문화 교류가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결정적으로 일제가 오랜 동안 강점기간을 통해서 문화적 그 침탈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쓰는 말이라든지 그 건설 현장의 이런 용어들, 그런 시스템 이런 게 이제 그 잔재가 지금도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은 이래서 이제 단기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랜 동안 그 상대방 나라의 역사에 그리고 문화에 이게 남아 있는 게 이 전쟁의 후유증입니다. 오늘 이제 암몬을 심판한 하나님이 4절에서 그 교만을 이제 말씀하세요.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잘못 나왔네요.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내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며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바벨론을 배반한 이 방종한 암몬아, 내가 자랑하는 골짜기가 너희의 방패막이 되지 못한다. 내가 자랑하는 재물도 이제 빈털터리가 될 거다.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몬은 어떤 지형을 갖고 있었냐면 동쪽은 아라비아 사막이에요. 그러니까 사막 쪽으로 침투할 경우가 없죠. 힘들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한 북쪽은 얍복강을 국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연의 요새예요. 이게 뭐 다른 데서 다른 나라가 침략할 수 없는. 거기다 아까 말한 대로 비옥한 이 땅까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한동안 아주 평화롭게 산 거예요. 침략하는 나라도 없고 비옥한 토지에서 자기들 그 농산이나 농산물이나 그다음에 무역 이런 걸 통해서 그냥 아주 평화롭게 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암몬은 야, 쳐들어오려면 쳐들어오라, 와봐 한번 자신 있으면, 이렇게 이제 교만해진 거예요. 자신만만했던 거죠. 부러울 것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지금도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가질 거 다 가진 사람들 중에 보면은 이제 돈도 있어요. 그 다음에 집도 보면은 뭐 어마어마해요. 우리가 뭐 상상할 수 없는 평수에 자신들만의 그 프라이버시가 보호되는, 보장되는 곳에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직업도 사자 들어가는 사람들, 전문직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금융소득 있죠. 또 임대소득 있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땅이 상승돼, 시간만 지나면. 그래서 가질 거 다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사방을 둘러봐도 자신만큼 잘 사는 사람이 없어. 행복한 사람이 없어. 근데 이런 사람들이 뭐 암몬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 주변에 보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고려해야 될 밖에 실제 행복 지수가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 장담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으면 신경 써야 할 일이 진짜 많아요. 건물 하나 가지고 있어도 관리하기 힘든데 이제 이 스트레스가 이제 장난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 부자들이 그러니까 적당히 있는 부자가 아니라 아주 돈 많은 이 부자들 보면 이 중독에 빠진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중독으로 인해서 이들이 심신이 이제 폐허가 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잠을 못 자며 괴로워하는 그런 부자보다 잠을 잘 자는 사람이 돈 없고 가난해도 이게 최고인 거예요. 그래서 PPT 아까 잠깐 위로 나왔었는데 바로 시편 127편 1절 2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그러니까 가질 거 다 가져봤자 소용이 없어요. 잠 못 이루는 인생이 가장 괴로운 인생인 겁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게 뭐냐? 결국 세상의 주인이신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이 주시는 꿀잠 자는 인생이 최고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가진 거 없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꿀잠 때문에 잠을 잘 이루시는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5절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니까 암몬의 이 심판의 주체가 누구냐? 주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고백에서 나오는 호칭이 바로 주 만군의 여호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수많은 하늘의 천군천사, 그 천군천사를 대동하시고 악한 자들을 공의로 심판하시는, 징벌하시는 용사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게 이제 바로 주 만군의 여호와라는 겁니다. 결국 이 칭호를 사용한 것은 결국 암몬을 심판하시는 분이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유일하시고 온 우주의 주권자이시며 그분이 심판을 성실하게 약속대로 이행하실 것을 지금 강조하는 말씀이 오늘 5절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암몬에게 임하는 이 심판 중에 아까 전쟁에 부르짖는 소리보다 더 강력한 게 뭐냐면 사방에서 오는 공포예요. 사방에서 밀어닥치는 공포. 그 공포 때문에 암몬 사람들이 자중질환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구약에서 본 것처럼 그 아수르 군사들도 그렇지만 그 사사기 때 그 보면은 다 그냥 자기끼리 싸우잖아요. 기드온 전쟁에서. 그 공포가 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공포가 임하면 다 그냥 자기들끼리 죽이고 하는데 오늘 암몬에도 사방으로부터 오는 공포가 임한다. 결국에는 자신들이 자랑하는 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어서 앞다퉈 도망가는 거예요. 줄행랑 치는 거예요. 지금 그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암몬은 원래 북이스라엘 이 남유다가 망했을 때 그걸 반면교사 삼아가지고 회개했어야 맞는 거였어요. 그런데 자신들은 그 자신들의 그 요새화된 지형 그리고 자신들을 지켜주는 수호신 말감을 자랑하고 코웃음을 치며 하나님을 업신여겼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혼합주의니까 하나님도 믿고 말감도 믿고 이렇게 했는데 이방인들 보면 뭐 어때요? 하나님 안 믿어요. 그 신만 섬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니까 여기서 바로 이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제 이 암몬의 자랑과 교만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먼지처럼 사방으로 흩어져 버려요. 사람도 흩어져 버리고 자신들의 존재 자체도 이제 흩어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다시 모아놓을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BC 3세기 이후에는 다른 이 조그만 나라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암몬이 아랍 족속에 편입돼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그냥 역사상에서는 아예 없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하나님이 이 교만하고 자만한 이 암몬을 그냥 내팽개치지 않으세요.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데요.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 이후에 모압도 그랬잖아요. 회복을 약속하셔요. 근데 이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비록 바벨론 공격으로 인해 너희들이 포로로 끌려가지만 그들의 후손들이 포로에서 귀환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봤을 때는 아니 선배님 우리를 택하신 거 아니었어? 아니 무슨 맨날 모압도 살려주신다고 그러고 암몬도 살려준다고 하는데 이거 도대체 뭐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구약 말씀에서 볼 때 벌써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플랜이 작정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 6절을 볼 때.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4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중간에 막힌 담, 원수된 막힌 담을 무너뜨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사야 60장에 보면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데 새 예루살렘을, 그리고 이방인의 회복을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사야 60장 10절하고 14절 말씀을 보면 오늘 암몬을 언제 회복시키는 거냐, 이방인들을 회복시킨다는 말이 맞냐 하는데 이게 이사야 60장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아멘.
네, 그러니까 오늘 보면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이방 족속들, 이방인들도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 되는 거예요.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암몬이든 모압이든 어떤 민족이든지 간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게 있어요. 회복의 시기가 과연 언제일까? 아까 말한 암몬 뭐 BC 3세기 이후에 다 사라졌는데, 그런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다시 오시는 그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그때가 바로 회복의 시기인 거예요. 예수님이 초림하셨지만 아직까지 완성되지 않았거든요, 하나님 나라가. 지금은 계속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사탄 마귀 권세와 계속해서 전투를 벌이고 계신 거예요. 죽음의 권세를 이겨셨지만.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 그리고 같은 동족이지만 함부로 갈 수 없는, 쉽게 갈 수 없는 북한, 그리고 종교의 자유가 없는 수많은 나라들을 우리가 복음을 전파해야 되고 그 나라들을 하나님이 지금도 불쌍히 여기고 계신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풍요로운 재물, 그리고 강력한 군사력을 의지하고 자랑하던 이 교만한 암몬이 철저히 심판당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숭배하던 말감 다 포로가 되어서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는 거짓 우상임이 드러났어요. 오늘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학력, 학벌, 연봉, 뭐 연봉 1억, 그리고 전화하면 언제든지 달려오는 친구의 숫자, 또 인생의 나름대로 노하우, 그런 어떤 나만의 분명한 요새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요새가 바로 주님을 멀리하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될 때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거하는 자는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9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누구나 똑같아요. 잠시 피었다가 사라지는 꽃처럼 길지 않아요. 짧아요. 허황된 요새에 숨지 말고 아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